안녕하세요, 나린마입니다. 이번에는 쉬운 한 번째 모티브를 진행을 할 건데요. 어, 여기서는 보면은 피코뜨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피코뜨기 부분만 모양을 잘 잡아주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 단을 진행을 할 건데요. 첫 번째 단은 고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사슬코 세 개가 올라가요. 여기서 사슬코 세 개는 한길 긴뜨기를 표현한 거고요. 그리고 옆으로 사슬코 두 개가 들어가고 그리고 한길 긴뜨기가 들어가요. 그래서 이 한길 긴뜨기가 열두 세트가 들어가거든요. 진행을 하면 고리를 만들고 바늘을 넣어서 처음에 사슬코 세 개, 이거는 한길 긴뜨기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사슬코 하나, 둘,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고리에 넣어서 한 번, 두 번 빼주시고 사슬코 두 개, 그리고 한길 긴뜨기, 사슬코 두 개, 한길 긴뜨기, 이렇게 해서 한, 한길 긴뜨기와 사슬코 두, 두 코가 세트거든요. 그래서 열두 세트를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우리가 처음에 사슬코 세 개 있는 부분에다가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실을 자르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고리 부분에 요 꼬리, 요 꼬리를 당겨주시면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져요. 그래서 첫 번째 단을, 첫 번째 단을 완성했어요. 두 번째 단을 진행을 할 건데요. 두 번째 단은 우리가 빼뜨기 했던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해요. 그리고 사슬코 하나, 그리고 짧은뜨기가 들어가고, 그리고 사슬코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빼뜨기를 한 다음에 사슬코 두 개, 그 다음에 짧은뜨기, 이렇게 해서 사슬코 네 개, 그리고 빼뜨기 했던 부분은 피코뜨기 부분인 거예요. 그래서 시작을 하면 빼뜨기 했던 부분에다가 실을 바꿔서 연결을 해줘요. 그 다음에 기둥코 하나 세우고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시고요. 여기서 사슬코 네 개가 들어가요. 그런 다음에 얘를 피코뜨기를 할 건데, 여기서 첫 번째 사슬코에다 넣고 빼뜨기를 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저는 밑에 짧은뜨기 부분에다가 짧은뜨기, 짧은뜨기 부분에 사선 부분에다가 넣고 빼뜨기를 진행을 할게요.
이렇게 하면 피코뜨기의 그 피코뜨기를 했던 부분에 약간 구멍이 좀 더 커져요. 그래서 그 다음번에 무늬를 뜰 때 어, 긴뜨기 버블 무늬가 두 세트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편하, 뜨기 편하기 위해서 저는 한 단 밑에다가 짧은뜨기에다 넣고 빼뜨기를 진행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사슬코 하나 둘 하고 왼쪽에 한길 긴뜨기 부분에다 넣고 짧은뜨기 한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고 짧은뜨기 부분에다가 짧은뜨기 부분에다가 넣고 코를 두 코를 걸러 두 코를 이렇게 바늘에다가 걸치면 되거든요. 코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빼뜨기 해주시고 다시 사슬코 두 코 한 다음에 한길 긴뜨기 부분에다 넣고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사슬코 둘, 셋, 넷 한 다음에 짧은뜨기 부분에다가 넣고 빼뜨기를 하고 사슬코 하나, 둘 한 다음에 왼쪽에 한길 긴뜨기 부분에다 넣고 짧은뜨기. 이게 반복이에요. 이거를 열두 세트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무늬를 다 뜨셨으면 사슬코 두 코 한 다음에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에다가 넣고 짧은뜨기 부분이에요. 여기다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실을 잘라주시면 돼요. 그래서 무늬가 이렇게 나왔어요. 세 번째 단을 진행을 할 건데요. 세 번째 단은 우리가 두 번째 단에 피코뜨기 했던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사슬코 두 개, 그리고 긴뜨기. 여기서 사슬코 두 개는 긴뜨기를 표현한 거고요. 그래서 긴뜨기 버블 무늬를 뜰 거예요. 그리고 사슬코 하나, 그 다음에 피코뜨기가 세 개가 들어가고, 그리고 긴뜨기 버블 무늬 하나, 이렇게 해서 무늬가 한 세트가 나오거든요. 시작은 어, 빼뜨기 했던 데에서 왼쪽에 위에 피코뜨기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실은 바꿔서 연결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사슬코 하나, 둘, 그 다음에 긴뜨기 한번 감아서 피코뜨기에다 넣고 한 번에 빼주시면 돼요.
그런 다음에 사수코 하나를 하고 그리고 하나를 하고 얘를 좀 찝어주세요. 얘를 하나를 한 부분을 엄지와 중지로 집어주시고 사수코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우리가 사수코 처음에 했던 부분에다가 넣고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빼뜨기. 다시 사수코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우리가 빼뜨기 했던 부분에다 다시 넣고 한 번 더 빼뜨기. 다시 사수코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처음에 우리가 빼뜨기 했던 부분 넣고 한 번 더 빼뜨기 하고 긴뜨기 한번 감아서 밑에 피코뜨기에다 넣고 빼주시는 거 아니에요. 한 번 더 감아서 피코뜨기 부분에다 넣고 그러면 코가 다섯 코가 걸려 있어요. 얘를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. 그러면 긴뜨기 버블 무늬 해서 무늬가 이렇게 나와요. 다시 사수코 두 개 옆으로 이동하고요. 그리고 긴뜨기 버블 무늬예요. 긴뜨기 버블 무늬 하나 한번 감고 다시 한 번 더 감아서 밑에 피코뜨기에다가 넣고 한 번에 빼주시고요. 그리고 사수코 하나 여기다가 이제 피코뜨기 세 개를 할 거예요. 얘를 집어주시고 사수코 하나 둘 세 개 한 다음에 우리 집었던 사수코에다 넣고 빼뜨기, 다시 사수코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같은 자리 빼뜨기 했던 부분에다 넣고 빼뜨기, 하나 둘 셋 또 같은 자리에 넣고 빼뜨기 한 다음에 긴뜨기요. 긴뜨기 피코뜨기 했던 부분에다가 밑에 하나 한 번 더 감아서 다섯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. 그래서 무늬가 이렇게 한 번 더 해볼게요. 사수코 하나 둘 한 다음에 긴뜨기 왼쪽으로 이동했어요. 긴뜨기 버블 무늬 만들 거예요. 한 번 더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고 빼주시고 그 다음에 사수코 하나, 여기는 이제 피코뜨기 세 개를 넣을 거예요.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첫 번째 사수코에다가 집었던 사수코에다 넣고 빼뜨기, 사수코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같은 자리에 넣고 빼뜨기, 또 하나, 하나, 둘, 셋 넣고 또 같은 자리에 넣고 빼뜨기 한 다음에 사수, 저기 한번 실을 감아서 긴뜨기 버블 무늬 만들 거예요. 한번 감아서 같은 자리에 밑에 넣고 한 번 더 감아서 또 밑에 피코뜨기 넣고 다섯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무늬를 다 뜨시고 마지막에는 처음에 우리가 사수코 두 코 세웠던 부분에다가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실을 잘라주시면 됩니다. 무늬가 이렇게 나왔어요. 네 번째 단을 진행을 할 건데요. 네 번째 단은 꽃 ip사귀를 하는 부분이에요. 근데 여기서 ip사귀를 테두리 부분 바탕색 실하고 같은 색 실을 사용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가 피코뜨기 했던 세 개 중에 가운데 피코뜨기에다가 넣고 무늬를 뜰 거예요. 이제 각 피코뜨기 가운데에다가 넣고, 그래서 처음에 이제 빼뜨기 했던 왼쪽에 있는 피코뜨기 세 개 중 가운데에다 넣고 사슬코 하나, 그리고 짧은뜨기, 그리고 사슬코 네 개, 그리고 짧은뜨기, 사슬코 세 개, 그리고 한 개 긴뜨기 버블 무늬, 사슬코 두 개, 두 개 긴뜨기 버블 무늬, 사슬코 두 개, 그리고 한 개 긴뜨기 버블 무늬 해서 꽃 ip사귀를 만들 거예요. 이걸 시작을 하면 우리 피코뜨기 세 개 중에 가운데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실을 바탕색 실, 테두리 색 실로 바꿨어요. 그 다음에 사슬코 하나, 짧은뜨기 하나 들어가고요. 그리고 사슬코 하나, 둘, 셋, 넷 한 다음에 왼쪽에 피코뜨기 가운데 코에다가 이동을 해서 짧은뜨기, 다시 하나, 둘, 셋 한 다음에 이번에는 한 개 긴뜨기 버블 무늬 들어갈 거예요. ip사귀를 만들 거거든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동을 우리 피코뜨기 가운데 코에다 넣고 한번 빼주시고 한 번 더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고, 잠시만요. 한 개 긴뜨기 버블 무늬 넣고 한번 빼주시고 다시 한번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고 한번 빼주시고 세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사수코 두 개, 두 개 긴뜨기 같은 자리에 넣고 한 번, 두 번 빼주시고 또 두 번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고 한 번, 두 번 빼주시고 사수코 걸렸을 때 세 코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사수코 두 개, 그리고 한 개 긴뜨기 한 번, 또 한 번 감아서 한 번 빼주시고 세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사슬코 하나, 아이고, 하나, 둘, 셋 옆으로 이동 해서 짧은뜨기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 한 다음에 다시 이동해서 피코뜨기 가운데다 넣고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 한 다음에 한 개 긴뜨기 버블무늬예요. 한 개 긴뜨기 버블무늬, 그리고 한 번 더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고 한 번 빼주시고 세 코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다시 사슬코 하나, 둘, 그리고 두 번 감아서 두 개 긴뜨기 한 번, 두 번, 두 번 감아서 두 개 긴뜨기 한 번, 두 번, 그 다음에 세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사슬코 두 개, 그리고 한 개 긴뜨기 한 번 빼주시고 한 번 또 감아서 제자리에 넣고 두, 한, 한 번만 빼주시고 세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사슬코 하나, 둘, 셋 한 다음에 왼쪽에 피코뜨기다 넣고 짧은뜨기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ip사귀를 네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세, 사슬코 세 코를 한 다음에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에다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실은 자르지 않아요. 그래서 무늬는 모양은 이렇게 나오면 돼요. 테두리 부분을 진행을 할 건데요. 테두리 부분은 코마다 다 짧은 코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이제 모서리 부분에 두 개 긴뜨기 했던 부분만 코를 세 코를 늘릴 거예요. 두 코를 늘려서 세 코를 뜰 거예요. 그래서 사슬코 하나, 짧은뜨기 하나 시작하시고요. 그리고 사슬뜨기 네 개는 네 코 진행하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세 코만 진행을 할게요. 그래서 코마다 다 진행을 했더니 모양이 예쁘게 나오질 않아서 저는 한 코를 줄였고요. 텐션이 이게 사람마다 텐션이 다르다 보니까 어, 코마다 다 진행하셔도 괜찮으신 분들은 그냥 코마다 다 진행하시면 돼요. 짧은뜨기 부분은 하나 진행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사슬코 세 개는 세 개, 한 개 긴뜨기 하나, 그리고 사슬코 두 개는 두 개, 그리고 두 개 긴뜨기는 아까 두 코를 늘려서 세 코를 뜬다고 했어요. 그리고 사슬코 두 개는 두 개, 한 개 긴뜨기는 하나, 사슬코 세 개는 세 개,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는 하나, 그리고 사수코 네 개는 네 개 진행해 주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세 개만 진행을 할게요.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사수코 세 개는 세 개, 한 개 긴뜨기 하나, 사수코 두 개는 두 개, 그리고 두 개 긴뜨기 부분은 두 코를 늘려서 세 개, 사수코 두 개는 두 개, 한 개 긴뜨기 하나. 이렇게 해서 모양을 한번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다 뜨셨으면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에다 넣고 빼뜨기. 그리고 실을 끊지 않아요. 두 번째 테두리를 진행을 할 건데요. 두 번째 테두리도 마찬가지로 코마다 다 진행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모서리 부분에 두 개 긴뜨기 세 코를 떴잖아요. 거기에 가운데 코에다가 세 코를 한 번 더 뜰 거예요. 그래서 짧은뜨기 들어가고 코마다 다 짧은뜨기를 하신 다음에 모서리 부분의 가운데 코에다가는 제가 코를 한 번 더 늘린다고 했어요. 그래서 세 코, 그리고 나머지는 코마다 다 뜨시면 돼요. 그러면 두 번째 단을 진행을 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. 뜨시다가 코마다 다 진행하시다가 모서리 부분에 가운데 코가 오면 코를 늘려서 한 번 더 늘려서 세 코, 그리고 나머지는 다 코마다 다 뜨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. 그리고 마지막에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에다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실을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됐습니다. 실을 정리하고 스티, 모양을 잡아서 스팀을 쐬줬어요. 그래서 쉬운 한 번째 모티브도 끝났습니다.